사람의 재해는 자연적인 것도 있지만 대부분 입에서 나오고 있음은 만고의 진리이다. 입은 화를 불러들이는 문이요, 혀는 몸을 자르는 칼이다. 마음속으로 곰곰 궁리해 보지 않고서는 입에서 한마디도 뱉지 마라. 자기에게만 의존하고 있음으로 해서 타인에 대하여 의연한 태도를 취할 수 있는 것이다. 집착을 떠난다는 것은 자기의 욕망을 제어해서 대상에게 지배되지 않는 것이다. 환원하면 마음의 움직임이 인간의 규범으로서 법에 합치하도록 다스리면 좋다는 것이 된다. 자신의 의무에 충실하고 침묵하는 것이 비방에 대한 최선의 해결책이다. 최고의 지혜. 친절과 겸허, 겸허함이란 무엇일까? 자신을 주장하지 않고 상대의 말하고자 하는 것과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데까지 인정하려는 것이다. 겸허할 수 없으면 친절할 수가 없고 친절하지 않으면 겸허할 수도 없다. 말에 노예가 되지 말라. 노자는 말하기를 천지사이는 마치 풍구와 피리와도 같다. 자체는 텅 비었으나 자신을 굽히고 상대방을 따르지도 않으며 외부에서 감촉하여 움직일수록 바람과 소리가 더욱 나온다. 이러한 이치를 모르고 많은 시비의 말을 하여 자주 궁색함을 당하는 것이 시비의 언설을 떠난 중도를 지킴만 못하다라고 하였다. 언어와 행실은 군자의 핵심이며 영욕의 주체이다. 여기에서야 자신이 명령을 수행하는 정도를 가르쳤다. 오직 지인만이 사물과 나를 함께 있고 사물의 자연을 따라 마음이 그 사이에 소요유한다. 일이란 의식 있는 마음으로 억지로 이루어선 안 된다. 마땅히 부득이한 상황에 알맞게 의탁하여 그곳에 감응하고 올바른 중도를 기르면서 자기의 분수를 잃지 않아야 한다. 이처럼 세상에 감응한다면 지극하다고 말할 수 있다.